지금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잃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에 매일이 불안해도 행복한 척 해야 합니다.
인간관계에 지쳐서.
아, 친구들하고.
네.
직장 내에 또라이가 있습니다. 너무 시달려서 두통과 불면증이 생겼어요. 선생님, 직장 다니신 지는 몇 년 되셨습니까?
한 45년 다녔고요.
안녕하세요, 김창옥 선생님. 저는 이제 20살이 된 새내기 여학생이에요. 약 2년 동안 전 마음이 아파서 사람을 만나지 않은 채 지냈습니다. 그러다 처음으로 친구들을 만나고 사회생활을 하게 되니 덜컥 겁이 나기 시작합니다. 지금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잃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에 사로잡혀서 웃고 싶지 않아도 웃게 되고 매일이 불안해도 행복한 척 해야 합니다. 저 좀 도와주세요. 우리 20살이 된 새내기. 그럼 우리 대학교 1학년이라는 뜻이에요, 우리 친구?
네.
전공은 뭐예요?
실내 건축 디자인과입니다.
아, 오늘은 누구랑 왔어요?
엄마, 아빠, 동생이요.
아, 그래. 오늘 누가 이렇게 가족끼리 다 같이 오는 거 쉽지 않은데 누가 오자고 그랬어요?
네. 아빠요. <laughs>
2년 동안 마음이 아파서 사람을 만나지 않은 채 지냈다는 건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냥 말 그대로 안 만났어요.
누구를?
사람.
학교 다닐 때인데요? 고등학생 때였는데?
자퇴했어요.
그러면은 대학은 어떻게 들어간 거예요?
검정고시요.
아, 그래요? 에이, 그럼 더 이거 쉽지 않았는데 박수 한번 더 받아야 되는데. 그때 좀 무슨 일이 있었어요? 마음 아픈 일이?
네.
학교에서?
네.
그건 잘 지나가고 이제 대학 들어가고 이제 새로운 친구들도 만나게 되고 또 좋아하고 이러니까 이제 이게 불안한 거죠.
네.
그래요. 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살짝 들어볼 수는 있어요?
정확히는 우울증이 왔어요.
그 우울증이 오게 된 계기가 뭐가 있었어요?
그 인간관계에 지쳐서.
친구들하고? 고등학교 1학년 때?
네.
그래요. 근데 2년 동안 그렇게 해서 또 마음의 문도 닫고 학교도 그만뒀는데 검정고시 그 공부를 그때 또 막 해가지고 대학을 바로 들어왔네요.
네.
근데 계속 그딴 식으로 네 이렇게만 할 거예요. 진짜 나 이렇게 하면 마음의 문 닫혀요. 아, 진짜 나도 열심히 해보려고 하는데 지금 계속 지금 단답형으로만 얘기하면 나 진짜 마음이 닫혀. 나 정말.
왜냐하면 저는 재수해서 대학 2번 떨어지고 대학을 5년 만에 갔거든요. 힘들더라고요, 대학 가는 게.
네.
어우, 진짜. 우리가 고등학교 때 그런 일을 경험하는 게 되게 힘들고 그런데 그게 시간이 지나서 자연적으로 조금 없어져요? 아니면 그래도 남아있게 돼요?
잊혀지는 게 아니라 무뎌졌어요.
이거 어디 책에서 본 글귀예요? 아니면 그냥 얘기한 거예요? 지금 엄청난데, 이거 시 같은데, 나 이거 좀 내가 써도 돼요? 잊혀지는 게 아니라 무뎌진다.
무뎌져요.
엄청 좋은데 이거. 앞으로 다른 데에서 제가 하면 좀 땄다고 생각해줘요.
<laughs> 네.
아니, 저도 업자라서 될 내용 안 될 내용 다 바로 느껴버려. 근데 이거 너무 좋네. 요즘은 그럼 누구랑 친해요? 누구랑 이렇게 막 이렇게 친하게 됐어요? 대학 들어와서 친구들, 선배?
그냥 술자리 하는 사람들 다 친해지는 것 같아요.
술 많이 먹어요?
지금은 많이 먹죠.
보통 그런 말 50대일 때 하는 말인데 지금 20살, 지금 너무 꽃 같은 20살인데 지금. 근데 술을 안 먹고 싶어도 먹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어울리려고?
아니요.
이거 작가님이 이런 대본 써준 거 아니죠? 지금 기가 막힌데 지금 저하고 티키타카가.
네.
진짜 어우. 제가 최근에 인스타를 보다가 너무 좋은 게 있어요. 그걸 하나 소개할게요. 만화예요. 되게 간단한 만화예요. 당나귀랑 여자하고 남자가 이렇게 걸어가는데 주변 사람들이 막 뭐라는 거예요. 아유, 멍청한 것들 아니야? 저거 당나귀 있는데 당나귀를 타고 가야지. 그래서 이 남자가 여자를 딱 태웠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또 조금 더 지나니까 또 뭐라는 거예요. 여자밖에 모르고, 어? 남자가 아이고. 그러니까 이제 여자를 내리고 다시 남자를 태웠어요. 그리고 이제 또 가니까 사람들이 또 뭐라는 거예요. 여자를 위할 줄을 알아야지. 그냥 남자 새끼 혼자 당나귀 타고 여자는 걸어가네. 그래가지고 이제는 두 사람이 탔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동물을 학대하고 자빠졌네 저것들이. 씨 아주 그냥. 또 내리니까 어떻게 돼요? 멍청이들 아니야 저것들, 당나귀 있는데 왜 걸어가? 근데 저는 그 만화를 보는데 너무 마음에 큰 도움이 되는 거예요. 저는 여기저기서 말을 하잖아요. 오늘 여기서도 말하죠. TVN의 김창옥 쇼라는 게 있어요. 거기서도 말을 해요. 그럼 이게 어디 올라가요? 유튜브에 올라가요. 근데 사람들이 댓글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약간 이런 스타일이에요.
남들이 저를 싫어한다고 하면 그것만 보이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남들한테 미움을 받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저 오늘 용기 내서 이 옷을 입은 거예요. 입을까 말까, 입을까 말까, 입을까 말까 막 계속. 왜요? 그리고 남자가 빤스만 입고 있는 그림이거든요. 아니, 수영 빤스예요. 감독님 저 잡아줄 수 있어요? 제 등 한번 등 잡아주세요. 근데 이게 <laughs> 제가 너무 좋아하는 옷인데 몇 년 전에 사놓고 한 번도 못 입은 거예요. 그러다가 최근에 TVN에서 처음으로 입었어요. 왜 입었냐면 이게 옷 입는 게 아니라 내가 세상을 사는 방식 같아서 도전한 거예요. 왜요? 이거 입을 때 사람들이 이럴 것 같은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아유, 강사 새끼가 미쳤나 봐. 아니, 무슨 빤스 입은 옷을 입었더라고. 지가 무슨 뭐 모델이야 뭐야. 강의하는 놈이 강의를 차분하게 해야지. 이런 소리가 들려요. 환청이. 그래서 미움받지 않을 옷으로 바꿔요. 그냥 곤색, 검은색. 그럼 뭐라고 안 하니까. 근데 또 그래도 뭐라고 할 거예요. 상가집이야 뭐야 저 새끼는. 맨날 검은 걸 쳐입어. 분위기 어두워지게. 어우 진짜 칙칙해. 이렇게 또 될까 봐. 그래서 미움받을 용기로 도전한 거예요. 사람들이 수군덕거릴 거 감안하고. 저는 여학생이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모든 사람이 여학생을 좋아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좋아할 필요도 없어. 그래서 제가 보기에 제일 친해졌으면 좋을 대상은 우리 친구하고 친구 자신. 엄마도 아니에요. 아빠도 아니에요. 여동생도 아니에요. 누구라고요? 친구하고?
친구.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자신, 자신.
오케이. 본인하고 본인 자신. 완벽해지려고 하지 말고 수용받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는 자꾸 완벽해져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완벽하지 않아도 돼. 에? 다이어트 좀 하고 싶어요. 어때요? 솔직히.
저요? 하고 싶죠.
하고 싶죠? 근데 지금도 괜찮아.
네. 아니.
제가 말하고 싶은 건 그거예요. 다이어트 하고 싶죠? 하면 좋아요. 건강을 위해서. 근데 지금도 괜찮아.
지금도 받아들였으면 좋겠어.
안 괜찮다는데요.
엄마가? 엄마 아빠가 안 괜찮대죠?
부모님들이랑 가족들.
가족들이 안 괜찮대죠? 근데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엄마 아빠보다 누가 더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저요.
나하고?
친구. <laughs> 내가
나하고 나.
그게 뭐예요? 또
<laughs> 야, 너 누구야? 너 배우지? 어리숙한 척 하면서 지금 엄청 매력쟁이야. 자, 제 얘기 잘 들어봐요, 친구. 자, 봐봐요. 내 안에 셀프 텔러라는 게 있대요. 내 안에 뭐가 있다고요? 셀프 Teller.
셀프 텔러.
나한테 말을 거는 나. 근데 얘는 언제 말을 거냐면 평상시엔 잘 안 걸어. 평상시에 맨날 걸면은 귀신 들렸다고 하는 거예요. <laughs> 가만히 있는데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동쪽으로 가라 이러면 이런 귀신 들린 거고, 두 번 말을 거는 것 같아요. 매우 좋고 행복할 때랑 두 번째 매우 힘들 때. 그러니까 지금 너무 좋잖아요? 그럼 그 셀프 텔러가 나한테 말을 거는 거예요. 야, 이거 불안하지 않아? 이렇게. 너무 행복하니까. 그리고 두 번째, 더 말을 자주 거는 게 언제냐? 우리 친구가 학교 그만두려고 했을 때 엄청 힘들었을 거예요. 그때 내 안에서 나한테 말을 거는 내가 있어.
네.
그 소리 없는 소리를 들었을 거예요.
네.
지금 혼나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대답 잘하는 거 아니죠?
아니에요.
이제 이해했죠?
네.
어머, 상황이 이렇게 되고 내가 학교를 그만둘 것 같아. 그만두고 싶어. 엄마 아빠한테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근데 난 너무 힘들어. 죽을 것 같아. 그때 내 안에서 나한테 말을 건 나가 있을 거예요. 소리 없이. 우리는 그걸 들었어. 어린 나이에도. 여러 종류일 거예요. 예를 들어 어떻게 이런 소리를 들었을 수도 있어요. 이거 다 네 잘못이야. 이랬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너무 억울해. 나 정말 죽고 싶어. 아니면 쟤네들 진짜 잘못됐으면 좋겠어. 내가 뭘 잘못했지? 그렇게 나에게 말을 거는 내가 있어. 그 소리는 힘든 날 잘 들리고 행복한 날도 또 들려. 그래서 그 친구하고 나하고 사이가 좋으면 좋아요. 그래서 그 친구가 나중에 우리가 힘든 날 이렇게 우리한테 말을 걸지도 몰라요. 이거 다 지나가는 거야. 아니면 너 누구랑 다 사이좋게 지내려고 하진 마. 모두 다 너를 좋아하지 않아도 괜찮아. 그래도 넌 소중해.
건강을 위해서든 무엇을 위해서든 날씬해지면 좋지만 그래도 지금 네 모습 그대로 나는 너를 받아들일 거야. 근데 받아들이지 않고 운동하는 거랑 받아들이고 운동하는 거하고는 달라요. 그럼 나중에 날씬해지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그 다른 것도 하고 싶어. 이런 거 이렇게 좀 하고 싶어. 그럼 나중에 이렇게 얼굴에 질서 잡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질서 안 잡힌 애들 속으로 무시가 돼요. 이게 더 끝이 없다니까요. 그러니 지금부터 받아들이면 좋겠다. 받아들이고 운동하자. 지금 모습 그대로도. 그리고 아까 많은 사람들이 봤죠? 우리 친구가 되게 묘한 매력이 있어요. 본인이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겠지만 본인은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아저씨는 누구한테 잘 보이려고 말하고 행동하지 말자. 그냥 나로 조금 살고, 그리고 나부터 나를 좀 받아들이자. 그렇게 해서 남는 친구가 진짜 친구예요. 그리고 친구는 많을 필요 없어요. 아저씨도 친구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지금 마지막 그 말투는 뭐예요? 아저씨가 느끼기엔 그래 보여요. 아저씨 친구 그렇게 많은 느낌은 아니에요. 본인은 아시는지 모르시는지 모르겠지만 나 좀 그렇게 해석되는데 맞아요?
아니에요.
지금 목소리가 또 아니에요. 아유, 새끼가 그냥. 본인한테 영상 메시지 한번 해줘요. 짧게라도. 힘든 시간 보내서 엄마도 힘들었고 아빠도 힘들었고 동생도 힘들었지만 제일 힘든 건 나야. 내 힘든 건 아무도 몰라. 학교를 그만두기까지는 얼마나 많은 상황이 있었겠어요. 아저씨도 학교 그만두고 싶었는데 아저씨는 그만둘 상황도 용기도 안 돼서 못했어. 친구들한테 학교 내내 돈 뺏기고. 저 그 친구가 지금이라도 돈 갚았으면 좋겠어요. 이름은 얘기 안 하겠어. 그 친구 프라이버시가 있으니까. 본인이 본인 자신한테 짧게 한마디 해줘요. 본인 이름 부르고.
<laughs> 유주야, 수고했고 앞으로도 좀 오래 살아봐. 됐어요.
그 어려운 시기를 잘 지나서 대학생이 됐습니다. 가족도 고생 많았고 우리 친구도 고생 많았고 박수 한번 주십시오.
구독자가 150만이 됐더라고요. 이제 보통은 막 100만만 넘어도 광고도 많고 협찬도 많은데 저희가 안 받기도 했고 못 받기도 했어요. 그러다가 괜찮은 거 받아보자 그랬는데 선물을 주신 거예요. 콜라겐을 주셨어요. 콜라겐. 여러분 콜라겐 요 회사에서 여러분 다 드리라고 수백 개를 주셨어요. 완전 thank you. 저 나갔다 다시 들어올게요. 직장 내에 또라이가 있습니다. 너무 시달려서 두통과 불면증이 생겼어요. 오늘 힐링하러 찾아왔습니다. 강연 재미있게 해주세요. 얼굴은 안 나오게 해드리면 좋죠?
예, 그래서 지금 마스크를 착용을 했습니다. 혹시 몰라서 했는데 제가
네. 선생님, 그 정도는 직장 동료들이 다 알아볼 상입니다. 지금 마스크 쓴 걸로는 안 되고요. 그냥 감독님, 우리 뭐 모자이크 처리나 아니면 동물 모양. 선생님 동물 뭐 좋아하세요?
저는 토끼 좋아합니다.
네, 그럼 토끼 모양으로 처리해 주십시오. 네. 선생님 직장 다니신 지는 몇 년 되셨습니까?
제가 직장 다닌 적은 이제 중학교 때부터 시작을 하면은요, 한 45년 다녔고요. 지금 현재 근무하고 있는 직장에서는 한 지금 2년 정도 됩니다.
아, 어떤 일 하세요?
지금 이제 병원에서 간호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병원 환자도 도라이,
네. <laughs>
보호자도 도라이, 선생님도 도라이.
네, 맞습니다.
하, 병원 힘든데. 왜냐면은 힘든 분들이 오는 곳이기 때문에 일단 기분이 좋지가 않고, 또 그 힘든 분들을 친절하게 대해야 되는 전문 그분들도 그게 계속 누적되고, 하, 이게 참 사람 살리는 곳이 진짜 힘들어요, 선생님. 어떤 곳입니까?
네, 재활하고 요양을 같이 겸용해서 하는 요양병원입니다.
거기는 또 상도라이가 있네. 어떻게 해야 되나요, 선생님?
저도 너무 힘들어서요. 직장 출근하면은 하기가 싫은 거예요. 이제 부서장님을 만나기가 너무 힘이 들어서.
구체적으로 그렇게 밝혀버렸네요. 지금 토끼님이 싫어하는, 특별히 그분만 그렇습니까? 아니면 다른 분들도 다 같이 힘들게 합니까?
그분이 최상위 또라이고 그 다음에 이제 한 두 분이 더 계십니다.
아, 그럼 총 세 분입니까?
네.
아, 그걸 종교계에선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가 되어서 나를 힘들게 한다.
앞으로 어떻게 하실 계획입니까, 선생님?
그래서 제가 그만두려고 면담을 했었는데요.
네.
다행히 그분께서 그만두시기로 결정이 났습니다.
이런 걸 사자성어로 할렐루야라고 합니다. 할렐루야. 그럼 어떻게 끝 마무리를 감사기도로 마칠까요?
네, 그래서 지금 저도 계속 이제 기도를 하면서 이제 마음의 수양을 하고 있었는데요. 요즘에 요번에 또 잘 그게 해결이 돼가지고 우리 정말 팀원 식구들이 전부 다 너무너무 좋아하고 있습니다.
아휴, 감사합니다. 한 사람이 뒤져서 여러 사람이 사네요. 그분도 어디 가셔서 잘 되시기를 우리가 바라야죠. 정말. 아, 선생님 40년 넘게 그러면은 병원에서만 40년 넘으신 거예요? 아니면 다른 일도 하셨다가 요즘 요양병원에서 근무하시는 거예요?
중학교 3학년 때부터 제가 일을 시작을 했거든요.
아,
이게 뭐 공장에서 일을 했었고, 그러면서 계속 이제 결혼 생활하면서 또 알바 일을 하면서 나중에 이제 제가 간호사가 꿈이었기 때문에 아이 키워놓고 다시 공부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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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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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간호사가 된 지는 지금 한 7년 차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말이 그렇지 중학교 때 남들 학교 다닐 때 일하는 게 그게 정말 말할 수 없이 여러 가지 일이 있었고, 그러면서도 계속 간호사의 꿈을 품고 나이가 들어서 대학을 들어가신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들어간 병원에서 도라이를 만났다는 게, 선생님은 시간 여행을 할 기회를 준다면 지금의 선생님이 몇 살쯤에 선생님을 한번 만나보고 싶습니까?
중학교 때를 그 시절로 돌아가고 싶었어요.
중학교 몇 학년이요?
중3요.
중3.
네.
그러면은 학교를 다니시다가 그만두게 되신 거예요? 아니면 학교를 다니면서 일을 같이 하신 거예요?
중2 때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중3 때 고등학교 합격을 했는데 큰오빠가 보내주질 않았어요.
아, 아,
그리고 공장을 보냈어요, 저를.
아,
그래서 공장 생활을 하면서 힘들게 힘들게 살았거든요. 그래서 학창 시절이 제가 없어요.
그래요.
친구도 없고. 너무 지금도 외롭고 그렇거든요. 동창회가 없어가지고 가지를 못해요.
어머니 그냥 우리 마음 편하게 동창회 가면 나쁜 일 생긴다고 생각합시다, 어머니. 왜냐면 지금 동창회 가서 나쁜 일 생긴 아줌마들 많거든요. 지금 웃는 아줌마들이 전부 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지금 다 잘못됐을 거예요. 그냥 우리 그렇게 생각합시다. 마음 편하게. 죄송합니다. 제가 못해 처먹어서. 저는 초등학교 때 너무너무 해양소년단, 아람단, 보이스카우트 이런 거 해보고 싶었거든요. 그 옷이 너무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근데 엄마가 돈 없다고 안 된대요. 그래가지고 그게 되게 오래 남더라고요. 근데 우리 사연 주신 여성분은 옷을 못 입는 게 아니라 내가 아예 고등학교를 진학할 수 없어서 합격하고도 교복 입은 친구들을 많이 봤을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기억이 납니까?
네, 나죠.
자, 우리 그때의 중학교 3학년 그 친구한테 선생님이 마음에 하고 싶었던 말 한번 합시다.
그때 너무 힘들고 공장에서 일을 하느라고 힘들고 어려움을 다 겪었어도 그래도 네가 하고 싶은 꿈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왔고 지금은 그 간호사라는 그 꿈을 안고 가서 이제 이루었기 때문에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말고 앞으로 열심히 살자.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순자에게는 콜라겐 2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사람들이 자기 안에 있는 이야기를 누군가에게 말할 수 있고 이것을 웃으면서 서로 이야기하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건 괜찮은 시간을 함께 서로 이야기하면서 보내는 것 같습니다. 한 번에 구원자가 나타나서 우리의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는 없지만 솔직하게 어느 정도는 이야기하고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